네.
네.
야, 패스 잘해.
없으면 그냥 패스 줘. 패스 주고 들어가면 돼. 그치? 움직이고.
위치 왜 좋아?
선영아, 너무 들어가지 말고 받으러 나와줘야 돼.
안돼.
네.
마무리. Good. 뒤로 빠르게 빠르게. 볼 전환 빠르게.
뒤로 줘도 돼. 와우.
까비.
미안, 미안.
쭉쭉쭉쭉쭉.
뒤에 있어요.
지현아, 쭉쭉쭉 더 내려. 거기 가지 마. 지현아, 뒤에 먼저. 어. 뒤에 있는 사람이 더 위험하니까 뒤에 있는 사람 먼저 봐야 돼.
까비. 오.
아, 이제 사람 봐야 돼, 사람. 지현이 계속 서야겠다, 서야겠다. 서야 골대 쪽을 못 보게.
어, 세트 피스 좋아. 뒤에 뒤에도 있어.
골대 쪽으로 못 오게 해야 돼.
지현이 형 살고.
그치, 골대 쪽만 막으면 돼. 그쪽으로 가는 건 상관없어. 골대 쪽만 막아야 돼. 지현아, 붙어야 돼, 붙어야 돼. 너무 여유롭게 만들어서 그래. 지금 위치 애매하다. 사람 하나씩, 사람 하나씩.
나이스.
사람 하나씩, 사람 하나씩. 그냥 공간에 서 있으면
어, 시원하다. 아, 나이스.
파이팅, 파이팅. 집중, 집중.
화이팅. 화이팅. 돌아가도 돼.
나이스, 해해.
나이스. 아,
까비. 지현이 good, 지현이 good. 바로 수비. 일 대일, 일 대일. 하나 쭉 더 내려줘.
뒤에.
지현아, 밑에 먼저 봐야 돼.
내가 볼게, 내가 볼게.
밑에, 밑에. 어.
너 위에 봐.
지현이, 영일이, 영일이, 영일이.
아, 쏘리, 쏘리, 쏘리. 나이스.
나이스 아빠.
까비. 아, 나이스.
패스 좀만 더 세게. Nice 선영이 good.
Nice 컷.
Nice 선영 good 수비 good 수비.
반대 반대.
하고 예원이 바로 들어와도 되겠다. 예원아 할 수 있어. 예원이 들어오고 지연이 thank you. 뺄게요.
우와. 테토다.
뭐요?
폰 던졌어요.
예원이?
응. 거의 뭐 휴대폰으로 그 그걸 뭐라고 하지?
아 미안해. 아 미안해.
뭐라고 하지 이거?
선영 미리
물수제비.
아.
완전 부럽다.
그치 현이 nice. 가운데 가운데. Nice.
와, 야, 씨.
Nice.
와.
까비 nice 좋아 좋아 좋아.
야.
예원이 good.
대박, 어떡해.
이때 눌러야 돼. 선영이 너가 눌러줘야 돼. 어, 예원아 살짝 올려. 계속 한 명씩 위험. 예원아 끝까지 경진이 끝까지. 계속 마크 계속 스위칭 안 돼. 너 스위치 얘기하고 스위칭해야 돼. 스위칭. 선영 끝까지 nice.
예원이 근데 몸도 엄청 못 뛰어?
빠르게.
현석이 안 보는 동안 다 풀었어.
Nice. 나나 나.
음. 열심히.
좀만 더 움직여주자 우리. 파이팅.
요.
예원아 sorry. 붙어 있어서 미안.
우리 수비, 우리 수비.
수비 내려야 돼 하나씩. 천영 여기까지 와. 예원아 너 내리면 안 되지. 너 사람 보고. 예원이 왼쪽.
아, nice.
자 마크 일 대일 일 대일.
아씨, 목이 붙는 것 같은데?
부어오른다.
응.
이거 얼음 들고 있지?
떨어져야 돼.
하나 꺼내가지고.
Nice.
그럴까?
어.
괜찮아.
그래야지.
너무 아늑하게 박혀 있는 거 아니에요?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들어가지 마.
와.
찍혔겠지?
찍혔어, 찍혔어.
아,
언니 계속 세도 가고 있어?
뺏던지 아니면 아예 내려서 기다리고.
갔다 안 갔다?
응?
세도. 잘 하고 있, 있어. 몇 층에서 해?
아, 세도 이 대부분 이 층 본열.
그쵸. 아, 아 그래서 못 봤구나.
근데 오래 못 있겠어서 어.
끊기면 안 돼, 끊기면 안 돼.
난, 난 사 층가.
수행지. 사 층 본열?
음,
사 층 본열이 넓지.
넓어서. 이 층 완전 춥던데? 무슨 냉동 창고로 해놓고 나, 나 진짜.
<laughs> 진짜? 아 근데 나도 그래서 옷 겉옷 맨날 들고 가.
어, 완전 춥던데?
거기는.
이십, 막 이 도?
사람이 약간 횡해서 그런가?
이럴 것 같아.
지금 내일 뭐 입을 거야?
어? 생각 안 해봤어. 형석은 뭐 입을 건데?
너 생각 안 해봤나?
그래.
어?
그래. 아, 나, 나, 나 흰색에 남색 바지 입을 거야. 알겠지? 현석도 흰 색깔 입고 와. 위에 건. 위에 거든 아래 거든. 알겠지?
생각해볼게.
왜 물어본 거야, 그러면?
아니 그냥 내일 뭐 입는지 궁금해서 물어봐.
아니, 맞추자는 약간 그런 속뜻이 있는 거 아니었어?
아니 그냥 진짜 궁금해서 물어봐.
오케이. 어. 아니, 맞추자, 그러면.
뭘로? 흰색으로?
어. 아니야, 굳이 그래. 안 맞춰도 돼, 근데.
내일 어디 갈 건데?
뭐라고?
내일 어디 갈 건데?
다 정했잖아.
아니 그러니까 뭐 가고 싶은 그런 클럽은 없어?
뭐라고?
가고 싶은 클럽은 없어?
어, 그런 건 없는데? 왜 그,
클럽, 클럽 가기로 했어요? 대박!
그것도 약간 오오티디가 있어? 클럽마다 혹시?
분위기가 다 다르지.
아, 그, 거기에 맞춰 입을 거야, 현석은?
아니 그건 아닌데 그러니까 아
니 때문에
아, 일단 근데 그걸 가야 돼.
뭐
그루브를 가야 돼.
그루브.
어.
거기가, 거기가 요즘 핫해?
그냥 제일 유명해서.
아.
거기랑 재즈가 제일 유명하던데.
재즈가 제일 유명하지.
근데 난 그루브가 더 궁금해.
그루브?
어.
나이스.
재밌겠다.
어, 내 물건
그치, 예원 good.
응, 가.
맞아.
가보고 후기 알려줘.
오케이. <laughs> 나 한 번도 안 가봤어.
어떤지.
선영 good.
나도.
선영 주고 차라리
우리 저번에 그래서 그 얘기 했었잖아. 더 늙기 전에 <laughs> 가자고.
완전 이십 대 후반에 가기보다 지금 가는 게 더 나을지도.
클럽?
어.
클럽은 언제 가도 돼.
입밴 당하면 어떡해요?
맞아.
입밴 안 당해. 진짜 뭐 이상하게 입고 가면 입밴 당하겠지.
어.
추리닝, 슬리퍼.
쪼리링도 근데 요새 서면에 많이 입고 있잖아.
근데 이쁜 추리닝이어야 되잖아. 무슨 말인지 알지? 우리 이렇게 갈 수 없잖아.
아, 딱이었어.
어. 그 꾸안꾸 추리닝이랑 좀 다르잖아.
선영 good. 좋아. 끝까지 끝까지.
무릎이랑 제재 가자.
그래.
영일이 보지 마.
아, 미안. 아, 잘못 쳤다. 왼발.
근데 제재 사람 많은데 괜찮아?
나는 근데 어차피 들어가서 마음에 안 들면 나 혼자 할 건데.
뭐?
아니, 내가 너무 힘들면 나와야 되지 않을까, 현서?
왜 힘들어?
그러니까 술을 마시고 좀 취해서 갔는데 거기 들어갔는데 머리가 확 아파질 수도 있잖아.
아, 술 취하기 전에 가야지.
어, 오케이. 그러면.
어차피 거기 가서도 뭐 마셔야 돼.
하나 올라와줘, 올라와.
오케이.
몇 분이지? 시, 십일 분이겠지?
응. 십일 분일 것 같은데.
아, 때리는데.
와. 가만히 있는데도 땀나.
형.
나이스, 나이스.
우리도 이제 나이가 들었구나.
연아 무조건 살아.
막공이에요.
셋이서 근데 도서관에 오래 있어?
아니, 저 둘은 안 와.
아, 그, 그날 우연히 같이 있었던 거야?
끝낼게요.